안녕하세요. 이상한 놈입니다. 음, 일찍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일일이이 님 누구지? 아이디 바뀐 거예요? 일일이이 님 관리자로 돼 있는데 제가 모르는 관리자네요. 예, 반갑습니다. 뭐 오늘 방송하는 거는요, 저번 주에 매주 방송한다고 했는데 하, 진짜 시간이 없네요. 바쁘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특별히 준비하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평평지구에서 우리나라 땅이 어디 있을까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뭐 유튜브에 보면은 뭐 아메리카 대조선 또는 그냥 대조선 뭐 아니면 뭐 몽땅 우리 땅 뭐 이러는 사람들도 있고 <laughs> 의견이 분분한데요. 자, 옛날 우리 땅 어디 있을까? 그러면은 옛날 땅을 찾기 위해서 어떤 근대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찾기에는 힘들 거예요, 아마. 예. 왜냐하면 모든 이 사람들의 개념 사고방식이 다 달라져 있고 또 옛날에 어떤 그런 전승해오는 어떤 지식들이 다 단절되었거든요. 일루미나티가 세상을 지배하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은 세상에 있는 모든 자료, 지식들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뭐 일 차 대전도 그렇고 이 차 대전도 그렇고 또 그 이런 세계 대전 말고도 각 뭐 지역별 뭐 어떤 뭐 전쟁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모든 지식들을 다 지워버렸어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을 다 삭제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이제 속설로 알고 있잖아요. 바티칸 교황청 지하에는 엄청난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다. 뭐 황금도 있고 뭐, 뭐 보물들이 잔뜩 바티칸 그 지하 성당 지하에 뭐 쌓여 있고 모든 지식들이 거기에 감추어져 있다. 뭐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뭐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 제가 뭐 그 지하에 못 가봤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 그레이스 일육일일 님이 바꿨어요. 음, 아무튼 자, 우리는 학교에서 배우는 지식을 통해서는 특별히 배울 게 없어요. 어떤 뭐 언어에 관해서나 음악에 관해서나 문학에 관해서나 뭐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지만은 뭐 수학이라든지 이런 어떤 그 속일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속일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학교에서 충분히 배울 수가 있지만은 그 외에 역사에 관해서는 우리가 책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역사 대부분이 날조 조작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뭐 서론은 여기까지고요. 아무튼 진실은 뭐냐면은 우리는 세상에 누구나 알 수 있는 정보를 통해서는 진실을 알 수가 없다. 자, 그런데 일루미나티가 가리고 숨기고 뭐 은폐를 해도 그들이 완벽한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그 느슨한 틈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오늘 제목이 평평한 지구에서 우리 땅, 옛날, 옛날에 우리 땅 어디였나? 뭐, 뭐 아메리카 대조선 같은 경우에 보면은 참 진짜 조직적으로 잘 짜져 있어요. 그 주장하는 그 미국 땅이 <laughs> 다 우리 땅이라는 어떤 근거를 막 이렇게 제시하는데 보면은요, 관련된 증거들이 참 기가 막힌 것도 있고 허황된 것도 있고 억측인 것들도 있고. 자, 그래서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는 분별력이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메리카 대조선 같은데 현혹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증거를 보여주면 됨. 예. 근데 증거가 애매모호한 것들이 많아요. 제시하는 증거 자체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 땅. 그러면 옛날에 우리 땅을 알기 위해서 옛날 자료를 찾아봐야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초등학교 때, 아니, 국, 제, 뭐 요즘은 초등학교지만은 저 때는 국민학교였으니까. 자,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건가요? 이거? 중학교에 나오는 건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이거 제가 외운 기억이 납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자, 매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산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조선시대 이거 천오백 년대에 양사언이라는 음, 이 사람 서예가죠. 서예. 서예가 양사언이라는 사람이 아주 유명한 시 한 구절을 만들었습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거 외우신 분, 이거 알고 있는 분 계신가요? 외워본 분 있으면 일 번 찍어주시고, 예. 이 교과서, 요즘 교과서도 나오나 그건 모르겠어요. 자, 조선시대 학자예요. 서예가, 서예가, 서예가인? 가인은 뭘까? 아무튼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이 시 분명 외웠을 겁니다. 예. 자, 여기서 조선시대 우리나라 양사언이라는 사람이 시를 하나 만들었는데 여기에 태산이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자, 우리나라 사람이 유명한 시를 하나 썼는데 거기 등장하는 게 바로 태산이에요. 태산. 그럼 조선시대 우리 땅은, 우리 땅 안에 태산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이 시의 문맥으로 보면은 태산이 엄청나게 높은 산이에요. 낮은 뒷동산 가지고 뒷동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걸로 유추해 볼 때에 조선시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 가장 높은 산이 바로 태산이 되는 겁니다. 백두산도 아니고요, 금강산도 아니고요, 태산이에요. 자, 천오백 년대에 우리나라 땅, 거기에는 높은 산, 뭐 우리나라 범위 안에서 가장 높은 산의 이름은 바로 태산이다라는 것을 갖다가 이 시 한 구절로 우리는 논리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태산만 찾으면 되겠죠. 그래서 태산을 찾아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 이거는 이게 그 미국 지질학회에 등록되어 있는 공식 지도예요. 옛날 지도인데 이 지도에 대한 설명을 어떻게 해놨냐면은 상상 속의 지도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설명, 상상 속의 지도라고 설명이 되어 있냐면은 둥근 지도가 현대 상식이잖아요. 그럼 이건 누가 봐도 이건 둥근 지도가 아니라 평평지구거든요. 평평한 지구니까 당연히 현대 상식에는 맞지 않으니까 평평한 지구 땅을 보면서 이 지도를 보면서 이것은 상상 속의 지도다 라고 말을 해놓고 있어요.
웃기죠? 자, 그런데 이 지도 속에, 자, 이 지도는 좀 너무 흐릿하죠, 이거? 자, 흐릿하니까 좀 어디 보자. 자, 화질 깨끗한 걸로 태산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태산이 나오네요. 태산. 자, 여기 태산. 여기 보면 조선이 있고, 조선이 있고 산의 이름들이 세 개 나옵니다. 자, 얼마나 크면은 이렇게 이 넓은 땅에 조선과 산 세 개만 떨렁 나와 있을까요? 예. 상식적으로 굉장히 어떤 그 랜드마크 같은 개념이 되겠죠. 그런 개념에서의 산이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산이 바로 태산이에요. 그런데 태산이 한반도에 있는 게 아니라 오늘날의 뭐 중국 땅이죠. 중국 땅 쪽으로 태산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필. 자, 여기 어라. 아, 이 위에는 안 써지는구나. 자, 여기 태산이 있습니다. 태산. 자, 세계 지도 또 축소를 해보면은, 자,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중국 땅, 세상 세계 지도로 본다라면은 중국 땅 쪽에 있는 태산이 우리나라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국은 그 옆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이걸로 자, 천하도 아주 고지도죠. 이것도 역시 조선시대 지도예요. 예. 그래서 이 뭐 정확하게 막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은 음, 뭐, 뭐 나름 두리뭉실하게 써져 있겠죠. 왜냐하면 이 당시에 뭐 측량 기술이 발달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뭐 대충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 둘레가, 자, 이 지도에 의하면은 세상 밖에는 뺑 둘러 물이에요. 물. 자, 원형 구체가 있죠. 구체의 가장자리는 뭐 물로 되어 있다. 뭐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자, 동쪽과 서쪽, 북쪽에 큰 나무가 있어요. 얼마나 크면은 얼마나 크면은 이게 이것도 나름의 이제 랜드마크가 되겠죠. 자, 동쪽에 이렇게 일월출, 해가 뜨는 곳, 그러면서 산이 있고 거기에 큰 나무가, 이거 이제 연리지라고 합니다. 연리지. 서로 엮여가지고 이제 자라나는 어떤 그런 나무인데 이게 연리지죠. 연리지. 현대 뭐 입장에서 연리지가 동쪽에 아주 그 이게 뭐 크기가 너무 나와 있진 않지만은 성경에 보면은 하늘까지 맞닿은 나무들이 막 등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 개념을 연결해 가지고 본다면은 이게 뭐 제 생각에는 이게 보통 나무가 아닐 거예요. 태산도 이렇게 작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 태산 보이시죠? 태산. 태산도 이렇게 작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크게 그려져 있어요. 자, 이걸로 볼 때 진짜 뭐 상징적이겠지만은 하늘과 맞닿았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연리지 나무가 여기에 있었을 것으로, 뭐 지금도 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왜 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제 남극 테두리가 되겠죠. 자, 이쪽에는 소나무가 아주 큰 소나무가 또 여기 있습니다. 서쪽에는. 서쪽에는 소나무예요, 소나무. 예, 예. 저 산이 있는데 산 위에 <laughs> 산보다 더 크게 나무가 이렇게 쭉 뻗어 있죠. 자, 이런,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다음 라이브 때 좀 더 구체적으로 뭐 하늘, 땅의 너비, 별의 크기, 해, 달의 크기, 뭐 이런 개념들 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거에 대해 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쪽에도 이건 침엽수라고 하더라고요. 침엽수. 침엽수가 또 상징적으로, 그러니까는 동쪽, 서쪽, 북쪽에 거의 뭐 랜드마크 개념으로 엄청나게 큰 나무들이 있다. 여러분들 뭐 시 태산, 오늘 주제가 이거죠. 태산. 자, 여기 한반도는 여기 있는데, 한반도가 물론 옛 조선시대의 우리 한반도와 지금의 한반도와는 사이즈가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은 물에 많이 침식이 되니까요. 예. 땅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이 지도는 현대 지도와 맞추면은 맞질 않죠. 옛날 사람들은 측량 기술도 떨어졌다 보니까 이 땅에 대한 어떤 그 이 모양 자체는 부정확합니다. 두리뭉실하게 대충의 개념적으로 이렇게 그려놓은 거겠죠. 예. 하지만 옛날 땅과 지금 땅과는 땅의 면적 자체가 달라요. 왜냐하면 계속 바다에 땅이 침식되니까요. 침식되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포항 쪽, 예. 예, 포항에 사시는 분들 <laughs> 만약에 재앙이 온다면 뭐 일본, 일본 침몰 뭐, 뭐 이런 주제 우리 많이 보잖아요. 만약에 일본이 침몰한다면은 그 여파로 포항도 침몰할 것 같아요. 예, 포항 땅 지도 맵을 제가 쭉 보면서, 제가 포항에 한번 살았잖아요. 대충 해안가 쪽으로 돌면서 있는 이 지층들이 다 연약 지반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크게 이제 진짜 그냥 땅덩어리 자체가 그냥 무너질 수 있을 정도의 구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항에 사시는 분들 이사 가기를 추천합니다. 아무튼 오늘 자, 여기 양사언 조선시대 학자 천오백 년대 서예가의 한 구절 시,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이 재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뭐 이 시의 뜻은 여러분들 뭐 다 아시죠? 예, 설명 안 해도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힘든 일을 한 발 한 발 나가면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일이 너무 힘드니까 아유 저건 너무 힘들어하고 미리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을 향한 시가 되겠죠. 아무리 힘든 일도 역경도 딛고 일어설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될 겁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태산, 조선시대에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산, 바로 태산입니다. 태산. 그런 태산이 어디에 있나 찾아봤더니 태산은 중국에 있더라. 태산 맞죠? 태산. 태산. 예. 뭐 우리 뭐 지금 요즘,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거 갖다가 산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옛날에는 예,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는 거예요. 또 위에서, 위에서 일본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한문은 위에서 아래로 읽거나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래서 이거는 태산. 태산 봤더니 현재의 중국 땅이, 중국 땅에 태산이 있, 있, 있었다고 해야 되는지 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예. 지금 지구, 지금 뭐 지도 놓고 태산 치면은 태산이라는 어떤 중국의 태산이 우리 그 동해 쪽에, 중국 동쪽이죠. 그러니까는 우리 서해 중국과 맞닿은 쪽에 가까이에 있는 뭐 도시처럼 이렇게 나오는 게 있을 겁니다. 그, 그 태산이 아니에요. 그 태산이 아니고 지금 이 위치적으로 본다라면은, 예. 아무튼 현재 중국 땅이 옛날 조선시대 때에는 우리 땅이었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면은 어떤 학교에서 역사 공부 다 했잖아요. 저도 역사 공부했습니다. 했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말한다면은 교과서와 반대되는 소리가 되고요. 뭐 미친놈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겠죠. 예. 예. 하지만 이 근대사는요, 근대사뿐만 아니라 이 교과서 문자로 찍어서 나오는, 한글로 찍어서 나오는 이런 책들은 다 왜곡된 거예요. 그렇죠. 식민사관. 식민사관. 예. 예, 말 잘했어요. 식민지사관. 예. 식민사관, 일제시대 때 이 식민사관, 이게 우리나라 역사를 왜곡하는 아주, 그러니까 제일 핵심이었죠. 핵심적으로 이 식민사관이 모든 걸 다 바꾸어 놓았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 교과서에서 배우는 이게 다 식민사관이에요. 아직도 일제의 잔재 속에서 허우적거린다라는 게 진실이에요. 물론 이 일본이 우리나라 역사를 왜곡한 게 아닙니다. 예, 일본이 우리나라 침략했잖아요. 왜냐하면은 일본, 우리나라가 창과 칼을 가지고 있을 때 일본은 총을 가지고 있었어요. 총과 포를 가지고 들이닥치는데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죠. 그럼 그 총과 포는 누가 줬을까요? 화약은 중국에서 개발했지만 총과 포는 유럽에서 넘어온 거예요. 일루미나티의 근본, 근, 어, 전초지가, 전초지란다. 예, 근원지가 유럽입니다. 유럽에서, 예, 뭐 콜럼버스라든지 뭐 탐험가들 있잖아요. 말 좋게 탐험가지. 탐험가는, 옛날 탐험가는 바꿔 말하면은 침략자들입니다. 침략자들이 약탈하고 정복하고 땅을 넓히려고, 예, 예, 전 세계를 침략한 거예요. 일본을 침략했죠. 일본을 침략해가지고 일본을 정복했는데, 일본을 점령해, 정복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다 통치하는 게 아니라 세계가 넓다 보니까 통치하지 않고요. 핵심, 예, 그러니까는 지배 세력만 컨트롤하는 거예요. 지배 세력을 딱 잡고 숫자처럼 잡고, 예, 자기들 편한 대로, 예, 꼭두각시 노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자, 일본을 통해 가지고 조선을, 조선에다가 원 계획은 뭐였냐면은 일본을 통해서 총포를 집어였고 일본의 막강한 힘을 가지고 조선에, 예, 같이 연대해 가지고 조선 국민들이 중국 쪽으로 쳐들어가게 하기 위해 가지고 작전을 짠 겁니다. 만주를 넘어서.
그랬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 그 다른 나라 침략하지 않잖아요. 백의민족이고. 그렇게 말 안 들으니까는 결국은 우리나라가 이제 일제에 억압을 당해버렸고, 예, 식민지가 되어버린 겁니다. 예. 원 계획은 우리나라가 식민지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총알바지가 되는 게 원 계획이었는데, 그런데 그 계획대로 안 되니까 결국은 우리가 식민지화 되었고, 그러면서 그 긴 과정 속에서 우리가 배우는 역사, 모든 뭐 과거 뭐 어떤 사회에 대해 가지고 모조리 다 왜곡밖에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와중에 침략하면서 모든 자료들, 옛날 자료들은 다 불태워 버렸고요. 하지만은 일부 이제 이 지각이 있는 선비들은 제일 먼저 숨긴 게 자기들 족보하고 가보 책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먼저 제일 먼저 숨겼습니다. 왜냐하면 타켓 일, 그 당시에 타켓 일 순위가 모든 지식이었어요. 지식. 지식이 끊어지면은 아무리 융성한 문명이라고 할지라도요, 하루아침에 멸망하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자, 우리나라 예를, 아니, 뭐, 우리나라 예를 들어보자고요. 지금 성인들이 모조리 죽어버렸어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현재 성인들이 모조리 죽어버렸고, 또, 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자료들이 다 사라졌어. 불타버렸어. 자, 그러면은 지금 자라나는 십 대들, 지금 자라나는 어린이들은 얼마나 발전할 수 있을까요? 발전할 수가 없어요. 예. 말 그대로 진짜 그 불도 아마 제대로 못 켤 거예요. 원시시대 같은 것들은 없었지만은 문명의 초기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지식이 없으니까. 자, 그 정도로 이 책이라는 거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책을 일제시대 때 모조리 다 불태워버리고 없애버린 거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공산당이 지배하면서 모든 책들 다 모아서 불태워버렸습니다. 왜? 똑똑한 사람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똑똑한 사람은 지배 세력만 똑똑해야 됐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일반인들은 멍청할수록 좋았습니다. 멍청해야 다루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지배 세력들이 일반 국민들, 뭐 우리나라 국회의원들도 뭐 망언 많이 해줘. 국회의원 배지만 딱 달면은 자기가 지배 세력인 줄 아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다 알고 있는다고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반대로 국민들은 개, 돼지라고 보는 겁니다. 실제로 개, 돼지 국민들도 많아요. 누가 개, 돼지입니까? 생각 없는 사람, 생각 없는 사람이 바로 개돼지예요. 자, 그래서 지배자들은 우리 국민들이 생각 없는 사람, 무지한 사람으로 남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컨트롤하고 지배하기 쉽고, 그리고 일루미나티의 최종 목표, New World Order, 전 세계를 단일화하는 거죠. 열 개의 지역으로 나누어 가지고 루시퍼가 통치하는 그런 세상으로 몰고 가는 게 일루미나티의 최종 목적인 거예요. 자, 일루미나티가 최근에만 움직인 게 아니고요. 이미 조선시대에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산헤드린 공회가 바로 일루미나티의 전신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산헤드린 공회의 조직들이 오늘날까지 살아있는데요. 그 조직이 바로 일루미나티예요. 오늘 방송 아홉 시에 시작했죠. 아홉 시 삼십 분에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매주 방송을 해야 되는데 자료 준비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주중에는 제가 저 일 때문에 바쁘고 하다 보니까 예, 뭐 자료를 뭐 옛날, 옛날 같으면은 그냥 하루 종일 방 안에 앉아가지고 예, 생각하고 연구하고 찾아보고 분별하고 나온 결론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나눌 수 있었는데, 지금은 예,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은 거 준비하지 못하다 보니까, 근데 오늘은 평평지구 지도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얼마나 컸는지, 예, 그걸 갖다가 예, 천오백 년대 양사언이라는 사람의 시, 예, 이게 이 뭐, 뭔 상가인가 이게? <laughs> 한문 이게 뭐지? 이, 이 한, 아, 태산가, 태산가, 태산가를 통해 가지고, 태산가를 통해 가지고 태산을 찾아봤더니 태산은 중국 땅에 있더라. 그래서 지금 그 대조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뭐 대조선 이제 뭐 주장하시는 분들의 모든 주장을 동의하는 거 아닙니다. 왜냐면은 대조선의 주장들의 뿌리로 들어가 보면은 반기독교적이고요. 예, 성경과 반대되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조선에 주장하는 것들을 제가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공교롭게 자, 아메리카 대조선 말고요. 예, 중국 대조선, 어, 그들의 이론과 어, 우리 옛 문헌을 찾아봤더니 일종의 일치하는 부분이 있더라. 그 중에 태산이라는 근거, 이거 하나, 이거 뭐, 뭐 다른 누가 뭐 말한 거 없을 거야 아마. 음. 아무튼 평평지구 지도를 통해서 태산의 위치를 찾고 한국 땅이 이렇게 조선 땅이 이렇게 넓었다. 이렇게 오늘 라이브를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라이브는 미리 광고하면은 별의 크기, 별 사이즈가 다양하겠죠. 별의 크기들, 그리고 해와 달의 크기, 또는 하늘의 높이, 또는 땅의 너비, 땅의 둘레, 이런 것들에 관한 자료 가지고 라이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죠? <laughs> 물론 뭐 그것이 뭐 진실이다 아니다 이거는 떠나가지고, 예. 아무튼 다음 주 주제는 사이즈가 됩니다. 사이즈. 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채팅에 참여해주신 분 정주영님, 아, 요즘 제가 시력이 급격히 나빠졌어요. 아우. 예. 예, 채팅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